그냥 인연이었던 것 같아요. 아쉬웠던 건 선수도 생활할 동안은 인연이라는 게 좀 뭐랄까 아쉽게도 좀 안 만들어졌던 것 같은데, 은퇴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올해가 이제 제가 이제 요넥스 2년째 같이 이제 가족으로서 하고 있는데, 효주로 인해서 너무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처음 맺는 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편안한, 오랫동안 안 사이처럼 약간 그렇게 분위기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마음적으로도 편하고 또 은퇴하고 나서의 이제 클럽 선택을 했을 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거든요. 그 인연이라는 게 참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정말 재미있는 스포츠인데 매번 다들 말씀하시죠. 이 어려운 골프를 어떻게 하면 잘 칠 수 있을까? 이 어려운 골프를 왜 굳이 어렵게만 쳐야 되나? 용품의 힘을 좀 빌리는 것도 좋다. <laughs> 그래서 가장 좋은 점은 그 점인 것 같아요. 좀 어려운 골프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힘을 좀 도와주는 것 같다. 그러니까 저도 아무래도 은퇴하다 보니까 일반 골퍼로서 아주 만족한 클럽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게 장점이 아닌가, 요넥스의. 광고 촬영 이런 게 더 되게 기억에 남은 것 같아요. 약간 팬들과의 소통 이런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원래 팬분들하고 이렇게 가까이 만나거나 소통할 기회가 굉장히 많이 없잖아요. 근데 작년에 굉장히 인상 깊게 저희가 몰래 카메라 형식으로 해서 깜짝 서프라이즈 같은, 그리고 또 좀 가까이에서 저희가 좀 같이 나눌 수 있던 잠깐의 시간이지만 그게 굉장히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 많은, 더 좋은 편리한 클럽이죠. 편한 게 좀 좋은 거니까 편리한 클럽으로 인기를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솔직히 저도 쳐보니까 확실히 편한 거에 힘을 많이 빌릴 때가 <laughs> 이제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편안하게 누구나 쉽게 어려운 골프를 좀 더 조금이나마 덜 힘들게 칠 수 있는 그런 용품을 좀 더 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요,
요넥스 클럽으로
넥,
넥스트 레벨업을 스무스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스.
<laughs> 아, 맞나? 괜찮아요?
괜찮은데요?
<laughs> 저 박세리는 요넥스 골프와 함께합니다.